하나님의 말씀으로 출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3장 18절 말씀입니다. 그때 내가 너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셨은즉 너희의 군인들은 무장하고 너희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선봉이 되어 건너가되. 아멘. 하나님께 축복을 받았다면 뒤로 빠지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 맨 앞에 서겠습니다. 그러면 계속 축복받는 2024년도가 되어집니다. 우리는 썩을 것을 위해서 일하는 자가 아니라 하늘 양식을 얻기 위해 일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면 영적인 것은 무엇입니까? 나를 위해 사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남을 섬기는 자로 살아가야 됩니다. 돈을 누구를 위해 구하느냐에 따라서 영적인 것이 되고 육적인 것도 됩니다. 조지 밀러 목사님은 90%가 돈과 빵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그 돈을 달라는 목적은 3,000명의 고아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돈을 구했습니다. 그래서 조지 밀러의 기도는 영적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리 축복의 땅을 차지한 지파들이 무엇을 요구해야 합니까? 영적인 것들을 요구해야 됩니다. 영적인 사람이 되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다른 형제를 위해 선봉에 서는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지금도 여러분이 영적이라는 것이 뭐 앉아가지고 방언기도하고 눈이 뒤집어지고 기도할 때 샬라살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이라는 것은 언제나 요한복음 17장에 나오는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제사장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서서 하나님을 위해 구하고 양떼를 위해 구하는 것이 영적인 제사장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누구나 영적으로 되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영적이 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이웃을 향해서 사랑하며 최선봉에 서는 것입니다. 영적인 것의 반대가 삯꾼입니다. 삯꾼 목자는 자기 이익, 돈을 위해 살다가 죽어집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으로 남을 섬기는 최선봉에 서게 되면 계속 축복이 넘쳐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더 크게 섬기고 더 크게 하나님 나라를 이루게 되어집니다. 아멘. 나를 위해 돈과 빵을 구하는 자가 아니라 먼저 그의 나라를 위해 구하고 주님께 맡겨준 2024년도에 사명을 위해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주신 축복이 더 확장되며 깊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